몽실 언니는 어, 처음에는 그 어떻게 됐나 그러면 몽실 언니 쓰기 전에 초가집이 있던 마을이라는 또 소년소설이 있었습니다. 예, 그걸 갖다가 다른 데가 아니고 가톨릭 소년이라는데, 예, 거기 연재를 해가지고 다 끝나니까 처음에는 어디지요? 저 종로 출판사에 거기서 책을 내볼까 이러다가 내용이 조금 그 당시만 해도 주로 뭐 반공동화만이 취급했지 이거는 방, 반공이었거든요. 예, 어떻게 우리가 이 비록 아이들의 글이지만은 저는 반공에 대해 가지고 우리가 계속 반공만 해가지고 통일이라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이들한테라도 우리는 그 우리 민족성 또 북한에도 우리 핏줄이 살고 있다는 거, 그런 걸 갖다가 아이들한테 가르치기, 가르치기보다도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썼거든요. 그, 그 책이 못 나오니까 좌절되니까 몽실 언니도 역시 잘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교회 주보라는 게 이제 그 울진에 있는 어느 젊은 목사님이 하는 청년의 회지에다가 거기다가 처음에 연재를 시작했어요. 소수의 아이들이나 청년들이라도 읽도록 그렇게 이제 조금 한 삼 회까지 이제 연재를 하다가 보니까 그 기독교에서 나오는 새가정이라는데, 예, 그 기독교 여성 전도회에서 아마 냈을 겁니다. 그 잡지에서 제의가 들어왔어요. 우리 잡지에다가 내겠습니다. 연재시키. 그렇게 이제 하다가 안 되면은 중간에서 뭐 어떻게 뭐 중단하더라도 내봅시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썼는데 십 회, 십일 회가 나오면서 그게 이제 인민군 그 청년도 나오고 또 여자 인민군이 나와가지고 몽실이하고 굉장히 인, 인간적인 그, 예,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. 예. 나오면서 그게 어떻게 그 누가 알려줬는지 모르겠는데 정부 기관에서 어, 잡지사 뭐 편집 사람 몇 사람 불러다 놓고 이게 아마 좀 그렇게 했는 것 같아요. 저는 내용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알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연재가 중단되고 한 어, 삼 개월인가 예, 안 나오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 나중에 이제 잡지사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잡지사에서는 어, 독자들이 아마 그 궁금하니까 잡지사 쪽으로 뭐 이렇게 문의도 해오고 그 몽실이를 왜 앞으로 못 쓰느냐고 그렇게 이제 어떻게 돼가지고 문공부에 가서 아마 타협을 본 것 같아요. 예, 내용을 수정하거나 그런 것이 있으면 앞으로는 뭐 삭제해가면 안 되겠느냐고 그래가지고 이제 겨우 삭제하는 정도로 해가지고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. 그래 이제 십 회인가 십일, 십일 회인가 거기 보니까 원고지가 한 다섯 장 정도 예, 이렇게 삭제되고 나왔더라고요. 그래 앞으로 좀 이런 걸 안 쓰고 가능하면은 최대한으로 이야기는 하되 그 이렇게는 쓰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래요. 아, 쓰지 말까 하고 생각하다가 그래도 기왕 시작하는 거 한 십 회까지 나오니까 어느 정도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나왔어요, 벌써 앞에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인민군은 벌써 그 구이팔 수복해가지고 올라가 버렸고, 그 다음에 몽실 이야기만 쓰면 되니까 쓰겠습니다 했는데 처음에는 천, 일천 장 분량을 쓰려고 했는데 칠백 장으로 줄여가지고 그 마무리 지었죠. 예. 그때는 육이오 전쟁 때 몽실이 같은 아줌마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예. 그래 피난 가다가 엄마는 죽고 애기만 살아남으면은 그 뭐 남자 동 애기면은 누나가 키우고, 또 우리 마을에도 있어요, 그런 분들이. 그, 그런 이야기 너무 흔하니까 대표로 몽실 언니가 됐는데, 그 시대는 그렇게 모두 착했어요, 참. 그렇게 살아가면 힘들게 살면서도 도시적인 환경은 지금 난 하나도 몰라요. 예. 그래 요즘 아이들하고 내가 이야기를 해보면은 대화가 안 되거든요. 예. 아이들이 앞서가 버려요, 그런 쪽에는. 예. 그러니 아이들이 뭐 아이들은 어쩔 수 없지요. 아이들이 앞서서 사회를 이끌고 나갈 수 없으니까 애들은 어차피 어른들이 만들어 놓은데 그 속에서 살아가지 않습니까? 예. 그런데 요즘 아이들은 너무 불쌍해요, 사실은. 예, 아이들이 잘못되어 예, 비뚤어지게 되는 원인도 사회가 만든 거거든요. 예. 이런 자연 속에서는 아이들이 절대 그러지 못합니다. 예. 그 뭐 요즘 인터넷이 문제가 되는데 그 텔레비전, 티비 저것도 문제래요. 제가 아이 어른들도 저걸 보다 끔찍하면 나는 끄거든요. 예. 그 뭐 연속 그 드라마 같은 것도 저걸 왜 저렇게 보여줘야 되는 건가? 요즘은 그럴 시간도 없고 저는 그 음, 안동시가 볼 일이 있어도 잘 안 나와요. 한 일 년에 한 번 아니면 두 번쯤밖에 못 가는, 도무지 무서워요. 자동차가 너무 많아가지고.